아홉 번 떠났다. 산티아고. 이난호. 저녁 아홉 시를 조금 넘은 시각, 마당 한켠에 내놓인 은색 탁자에 둘러앉은 국적이 갖가지인 순례객들이 캔맥주를 마시며 밝게 웃고 있다. 가게 주인 여자는 빈 맥주캔으로 넘치는 쓰레기통을 비우는 일변 새 맥주캔을 가져다 은색 탁자에 놓는다. 그뿐 마당의 나머지 부분은 씻은 듯 휑해 은색 탁자 주변이 흡사 추상극 무대 세트 같았다. 마을 사람들은 진작 집안으로 들었고 대개의 순례객들도 숙소에서 일기를 쓰거나 독서를 할 것이고 한둘은 가게 안에서 티비를 볼 것이고 드물게는 저녁 미사 끝에 오래된 레스토랑에서 약간 긴 코스의 저녁을 먹을 것이다. 나는 마을 끝까지 걸어가 나직한 성벽 너머로 천천히 지워지는 낙조를 보았다. 해가 지는 쪽은 황량한 들이었다. 낙조는 먼 들녘부터 엷은 어둠으로 조용히 스몄다. 만종이 울리지 않아도 내가 서 있는 시공을 점검하게 됐다. 이천십사 년 시월 일일 걷기 순례에 나선 지 딱 보름 만이다. 문득 어떤 성당 제대 옆에 늘어졌던 우리는 모두 나그네라는 글귀를 떠올리고 피식 웃었다. 순례자에게 나그네적 로망 따위 가당찮아 하며 돌아섰다. 이번엔 좁은 뒷길로 들어섰다. 좁은 골목 역시 씻은 듯 비었다. 그곳의 적요는 음습하고 뭔가 함축적이었다. 이 또한 일체의 세트를 배제한 생애의 저편을 형상화한 무대쯤. 허술한 토벽에 착 달라붙은 알전구 아래 배우 둘이 있다. 낮은 추녀 밑에 그들 노인 둘은 쪼그리고 앉아 포도주를 마시다가 세 번째 배우로 등장한 내게 수줍게 웃어 보였다. 세 번째 배우는 단박 감격하여 흠뻑 웃어준다. 흐린 빛으로도 확연한 저들의 꼬질꼬질 때탄 입성과 낡은 신발짝이 세 번째 배우를 확 당겨갔던 것이다.
노인이 들고 있던 포도주 주전자를 내밀었다. 주전자 주둥이가 두루미 목처럼 길다. 긴 목은 슬프다. 세 번째 배우는 유명 식구에 기대어 속말을 주절거린다. 긴 목은 목마름, 배고픔, 구차함, 슬픔의 다른 발음, 얼핏 카미노의 이미지일 수도 있었다. 자기 앞으로 내밀어진 주전자를 세 번째 배우는 그냥 바라본다. 기다리다 못한 노인이 이렇게 하듯이 주전자를 허공에 높이 쳐들어 자기 입을 겨냥하고 포도주를 붓는다. 절묘한 순간에 주전자 주둥이가 수평이 되고 포도주를 머금은 노인의 입이 닫혔다. 세 번째 배우가 맛있게 웃는다. 노인들도 따라 순하게 웃는다. 노인이 주전자 주둥이가 청결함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음에도 세 번째 배우는 여전히 난감하다. 아니, 짠하다. 저렇게 웃으면 뒤로 뒤로 밀려나는 건데. 모성이 동한다. 괜찮아요. 하듯 세 번째 배우가 주전자를 받는다. 위로 쳐드는 시늉까지는 따라했다. 더 이상은 어림없다. 고개를 회회 저으며 주전자를 넘긴다. 그리고 셋은 아이들처럼 웃었다. 매우 잘 웃었는데 세 번째 배우 목 아래는 여전히 아리다. 영락없이 망령스런 연상. 뒷전으로 밀려나는 스페인. 각본에 없는 애드리브였다. 첫 순례 후 십 년 만에 다시 같은 길을 걷는 동안 스페인 한 촌의 황골탈퇴가 얼마쯤 서운했다. 안쓰럽기도 했다. 전날 순례객들에게 유독 두텁던 시골 인심이 화폐로 거래되는 것뿐인데 다만 폭발적으로 불어난 순례객들을 위해 잠잘 곳을 늘리고 가게를 열고 캔맥주를 내놓을 뿐인데 속이 아릿했다.